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스바냐의 하이라이트가 되는 이 성경 구절이고 이 구절로 부르는 복음성가도 있습니다. 구원의 약속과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노래로 선포되는 그런 성경인데요. 하지만 스바냐 선지자의 예언도 우리가 본문을 살펴보니까 여느 선지자와 다름없이 여호와의 날, 심판의 그 날을 통과하는 예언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첫 본문부터 우리가 가볍지 않은 말씀들을 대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들을 살필 때에 구원과 사랑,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음을 기대하면서 이 말씀에 주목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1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스바냐에 대한 정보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1절에 두 가지 정보가 들어있는데 이 선지자의 출신이 먼저 들어있죠. 여기를 보니까 스바냐 선지자의 조상의 계보, 이 4대째, 위로 4대째 되는 계보를 정리해주고 있는데요. 역을로 거슬러 올라가면 그의 아버지는 구시였고 그의 할아버지는 그다랴였고 그의 증조 할아버지는 아마랴였어요. 그런데 그의 고조 할아버지가 바로 히스기야죠. 여러분, 히스기야가 누구입니까? 바로 유다의 13대 왕입니다. 아하스의 아들로 왕위에 올라 우상타파와 유월절 회복, 산당 폐쇄 등 뛰어난 종교 회복을 이끌었던 선한 왕, 그가 히스기야죠. 그런데 스바냐가 바로 이 히스기야의 현손이었다라는 겁니다. 스바냐가 왕족 출신의 선지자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정보가 있는데요. 스바냐가 활동하던 시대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있어요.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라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선한 왕이었지만 그의 아들과 손자 이 므낫세와 아몬 왕 때에는 성경이 뭐라고 기록되고 있냐면 이 유다의 역대 왕 중에서도 가장 악한 왕이었다라고 설명을 하는 시대입니다. 다만 스바냐가 활동하던 시대는 요시야 왕, 아주 어린 시절부터 즉위해서 하나님을 찾고 젊은 나이에 산당과 바알, 아세라, 일월 성신 등의 우상을 척결했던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어요. 성전 보수 공사를 하다가 발견했던 이 모세 율법을 중심으로 성전을 개혁하고 예배를 회복했던 왕이 요시야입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라는 선한 왕을 중심으로 성전이 개혁되고 있고 나라가 개혁되고 있는 시점에 또 불구하고 스바냐 선지자의 메시지는 여전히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을 지금 계속 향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날의 모든 것이 진면될 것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땅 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을 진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3절도 함께 보시겠습니까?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신다고 말씀하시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도 진멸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땅과 하늘과 바다를 다 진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시죠. 사람, 짐승, 공중의 새, 바다의 물고기, 여러분 어떤 성경이 생각나십니까? 창세기 1장이 생각나죠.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이 창세기 1장을 보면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역순으로 하나님은 창조하셨는데 다시 그 역순으로 모든 것을 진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것을 창조주 하나님께서 다시 다 진멸하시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에 모든 것이 진멸되겠구나라는 것을 생각하면서도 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시 새롭게 하실 것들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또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진멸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제 사람의 어떤 행위가 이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는가가 앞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서 거치게 하는 것, 히브리어로 마크셸롯이라고 하는 단어가 기록되었는데 장애물, 함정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가로막는 것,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것들, 장애물들, 우상을 가리키는 단어이기도 한데요. 우상의 모든 것을 진멸하고 악인들을 진멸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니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사람을 심판할 것을 강조하시면서 심판당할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어지죠. 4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하나님의 손을 편다라고 하면 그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펴시는데 이제 그 보호의 손길이 아니죠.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고 그마림이라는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손이 그 유다와 모든 예루살렘에 드리우면 그곳에는 여호와의 손을 피할 곳은 없을 것입니다. 그곳에 남아있는 모든 것을 멸절하시는데 바알을 멸절하실 것이고 그마림이란 이름과 제사장들 멸절하신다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그마림이라고 하는 단어가 뭐냐면 바알과 말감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들을 다 멸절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5절을 보니까 지붕에서 일월 성신을 섬기는 자들, 범신론에 빠지는 자들이죠. 자연신론에 빠진 자들입니다. 요시야의 할아버지 때에 므낫세의 시대에 크게 저질러졌던 죄악들이었는데 이것들을 멸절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 하나님을 섬기지만 하나님을 부르지만 말감을 가리켜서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맹세하는 자들, 이 혼합주의에 빠진 자들도 멸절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6절을 보니까 여호와를 섬기다가 배반하고 다른 길로 간 자들, 그리고 처음부터 여호와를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던 자들도 멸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선포되는 시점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되더라고요. 개혁을 이끌고 있었던 요시야 왕의 시절에 이런 말씀이 모든 것이 멸절될 것이다, 회복이 이끌어지고 있던, 회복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그 시대에 계속해서 이 심판의 메시지, 마지막 날에 대한 메시지가 들려지고 있다라는 것이 저희 마음속에 계속해서 담겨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긍휼히 여기사 어린 요시야를 선한 도구로 구별하여 사용하셔서 유다의 개혁의 시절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요시야의 시절을 평안한 시대로 성경을 통해서 마주하죠. 하지만 그의 조상들로부터 특별히 므낫세, 아몬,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시대에 너무나 편만해졌던 우상과 가증한 문화들은 여전히 온 나라를 뒤덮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일찍이 히스기야, 우리가 그 히스기야 선한 왕으로 기억되기도 하지만 그가 바벨론의 사절단에 이 궁중 창고를 다 들여 보여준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너의 때는 평안하겠지만 결국 바벨론에 사로잡힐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 아들과 손자 므낫세와 아몬의 때에도 이 백성에게 내릴 징벌을 거두지 않겠다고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요시야, 이 개혁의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경고하셨던 그 경고의 말씀은 여전히 유효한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어느 시기 동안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선한 왕을 통해서 개혁과 회복의 시기를 지나가고 있고 풍요의 시기를 또한 지나가고 있지만 이 경고 역시 하나님의 말씀은 유효하니 그 말씀 앞에서 자신을 구별해야 한다라고, 평안하다고 해서 안주해서는 안 된다고 이 말씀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7절 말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까? 함께 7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아멘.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선줄로 생각할 때에, 또 은혜가 주어졌을 때에, 그리고 오늘 우리의 인생이 평안할 때에 오늘 우리는 오히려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중심을 돌아볼 때인 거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좋은 날, 좋지 않은 날들이 다 반복되어 지나가겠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종말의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때는 피할 자가 없을 정도로 분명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8절과 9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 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아멘. 여러분, 여호와의 희생의 날, 심판의 날이죠. 그날에 방백들이 누구입니까? 지도자들, 대신들, 고관들입니다. 그들이 벌을 받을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벌을 받을 것이에요. 또 왕자들도 벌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왕자들 복수로 기록된 것이라면 왕위를 물려받을 그 왕자뿐만 아니라 왕이 되지 못할 왕의 모든 아들들을 가리키는 거겠죠. 그러면 왕족들 모두를 가리킬 것인데 왕족도 피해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예언을 하는 스바냐도 왕족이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스바냐 선지자도 왕족이었으므로 선지자들의 가족들에게도 이 날을 피할 수 없음을 스바냐는 전하고 있어요. 아무리 그가 왕족이었어도 선지자 가문이었어도 이 여호와의 날을 피할 자는 없는 거죠. 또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도 그날을 피할 자가 없는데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이 무엇을 가리키냐면 강대국들, 당시에는 앗수르나 바벨론의 스타일을 일찍 받아들여서 그들의 문화를 입고 있었던 상류층, 부유층들도 벌을 피해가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특별히 구절을 보면 이 방백 왕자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이 무엇을 잘못을 했는가 지적하는데요. 자기 주인의 집에 문턱을 뛰어넘어 포악과 거짓을 채웠다는 것이죠. 이들이 부유함을 통해서, 잘됨을 통해서 많은 죄악과 포악을 하나님의 집에 담아냈다라는 것입니다. 10절과 11절 말씀을 보시면요, 장소가 나열되면서 그곳에 곡하는 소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 어문과 제2구역과 작은 산들과 막데스, 이 네 장소에 이런 소리들이 가득 채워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문이 어떤 지역입니까? 무역이 이루어지는 성문이었습니다. 이곳에는 특별히 바다 쪽에서 들어오는 수산물들이 들어오는 문이어서 어문이라고 부르는데 수산시장, 상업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무역이 이루어졌던 곳이고요.
제2구역이라고 하면 예루살렘 성 내에서 중산층이 거주하던 주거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산들은 예루살렘 안에 있는 고지대 언덕인데 풍요와 안전한 이미지, 높은 곳이 이 view를, 멋진 view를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루살렘의 멋진 view를 가진 부유층이 살던 지역입니다. 막데스라고 하는 곳은 예루살렘의 저지대를 칭하는 말인데 이곳은 예루살렘 내의 상업과 금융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금융지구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예루살렘 구석구석, 특별히 사회적 구조가 경제적인 것에 의존되어 있는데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고 더 좋은 집에서 살려고 하고 더 돈을 많이 벌려고 하고 더 잘 살기 위해서 예루살렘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이 네 가지 지역들이에요. 그런데 그런 곳에 부르짖는 소리가 나고 울음소리가 나고 무너지는 소리가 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 경제적인 것에 의존되어 있는 이 모든 것에 곡소리가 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12절 말씀을 보니까요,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으로, 겉으로 표현하지는 않지만 마음속으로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시지도 않고 화도 내리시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는 내가 하나님을 믿긴 하지만 하나님이 내가 사는 동안에 내 인생에 복도 주시지 않을 것이고 화도 내리시지 않을 거다. 나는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지는 거야 라고 살아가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등불로 두루 찾아다니며 벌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13절에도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고 집이 황폐하고 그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집을 건축해도 그곳에 살지 못하게 할 것이고 포도원을 풍성하게 가꾸지만 그들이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요시야의 시대는 회복의 시대입니다. 성전과 예배가 개혁되어서 회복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이 여호와의 날, 그 심판의 날을 경고하고 계시는 거죠. 그 풍요의 시대에 하나님을 부르면서도 정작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그 마음속에 정작 그들이 원하고 바라고 추구하고 붙잡고 있는 것들은 풍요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갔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회복시키고 풍요롭게 해주셨더니 그 풍요를 붙들고 살아갔던, 그래서 공의와 정의는 온데간데 없이 자신의 잘 사는 것들, 좋은 집들, 풍요로운 것들, 또 외국에서 들여온 옷들을 입고 즐겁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중심으로 살아갔던 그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경고하지 않으실 수 없었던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순결한 믿음으로 다시 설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을 찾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같지만 그 기도의 제목 속에 여전히 풍요만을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의 안전함만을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와 그 복음의 능력을 구하지 않지는 않는지 우리가 돌아봐야 합니다. 정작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개입은 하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오해 속에서 모든 결정과 판단은 나에게 맡겨져 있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는 대로 세상의 가치대로 우리가 판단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결국 내 결정과 내 판단과 내 수고와 내 노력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에 참된 회개와 참된 믿음의 삶을 다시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날은 속히 오게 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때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에 이 날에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순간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역전이 일어나는 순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자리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